오늘 대신 알아봐드립니다는 요즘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2028 대입제도 개편 시안 내용과 함께 메가스터디에서 최근 진행한 2024 특목자사고 입시 설명회에 대한 것입니다. 그 개편 시안을 읽어봤는데요. 저도 아직 초등을 키우는지라 관련된 인사이트가 좀 부족해서 해당 설명회에 가서 현장 이야기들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듣고 오니까 그 일정 부분 정리되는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께 공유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직 초등 부모님들은 사실 입시 정보가 좀 멀게 느껴지시겠지만 지금부터 한번 들어두시면 이후에 확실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먼저 보시는 이 자료는 지난달 발표된 2028 대입제도 개편 시안이죠. 해당 자료는 정보란에 링크도 걸어드렸으니까 출력해서 한번 쭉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중2와 중3이 가장 혼란스러울 텐데요. 이 개편안은 현 중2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이죠. 아무래도 그 제도가 바뀌다 보면 해당 연도 앞뒤에 해당되는 아이와 부모는 더 혼란스럽고 불편하기 마련이죠. 먼저 이 큰 골자들은 이 보도자료에 잘 나와 있는데요. 대입 두 축인 수능과 고교 내신 체계를 선진형으로 개혁한다. 수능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 즉 유리하고 불리한 문제와 기형적인 내신 구조를 해소한다. 그리고 내신에서 논서술형 평가를 늘린다 등입니다. 실제 내용을 들여다보면 두 가지가 눈에 띄는데요. 첫 번째는 현 9등급의 등급 체제가 5등급 형태로 내신이 바뀐다는 것, 그리고 수능의 선택 과목이 대폭 통합형 과목으로 변경 시행된다는 것입니다. 그 해당 개편안이 시사하는 점을 메가스터디 교육의 설명에서 몇 가지 인사이트로 얘기를 해주었는데요. 그 주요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석차의 의미가 없이 개인의 성취평가, 상대평가보다는 절대평가의 의미가 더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9등급제에서는 1등급이 현재 4%예요. 5등급제로 바뀌면 1등급은 10%입니다. 그럼 더 이상 등급만으로는 변별력을 가질 수 없게 되니까 아이가 받게 되는 원점수, 실제 점수가 중요하고 아이의 성취 수준 자체가 중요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이제 수능 성적으로 대학과 학과가 결정되고 이과형 아이가 유리해진다는 것입니다. 현재 전형이 크게 세 가지인데요. 그 수시에 해당되는 학생부 교과 전형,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 그리고 수능을 통한 정시, 이렇게 세 가지 형태죠.
개편안에서 수능이 공통 과목으로 거의 전부 바뀌게 되는데요. 통합과학, 통합사회 형태로 개편이 되고 수학의 경우에도 선택이 없이 이제 대수, 미적분 1, 확률과 통계로 모든 시험이 공통시험으로 진행이 됩니다. 기존에 이렇게 보시면 문과 친구들이 수학에서 공통인 수1, 수2의 선택 과목을 하나 하면 되었는데 이제 문이과 구분이 없어지면서 똑같은 시험을 봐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수학에 강한 이과 친구들이 유리해집니다. 우리 때도 그랬지만 국어 사회를 잘하는 문과 친구가 수학, 과학을 잘하기는 참 어렵지만 반대로 수학, 과학을 잘하는 아이가 국어 사회를 잘하는 건 좀 보다 쉽습니다. 그래서 이과 친구들이 전체 성적의 상위를 모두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전공 적성과 관계없이 이과형 친구들이 문과의 탑 학교들까지 장악하게 되고 수능으로 더 쏠리게 된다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저도 들으면서 상당히 납득이 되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인데요. 특목고 자사고의 위상과 선호는 지금보다 훨씬 높아질 것이다 였습니다. 그 전국 교교에서 특목 자사고의 비율은 실제로 6%에 불과합니다. 근데 대입을 겪기 전 사실 고2부터 이미 한번 입시를 치르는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특목 자사고가 존재하는 한 중학에서부터 경쟁은 사실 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서 내신 등급의 의미가 없어지고 개인 성취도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개개인이 잘할 수 있는 분위기의 학교를 더 많이 선호하게 되고 이 친구들은 내신을 통해서 수시를 준비하기보다는 대부분 수능 준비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인데요. 이런 이유로 특목 자사고 쪽으로 더 선호도가 몰릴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고 친구들이 이미 중학교 때 올해일을 받는 친구들이 거의 가잖아요. 이 친구들 간의 내신 경쟁에서 수시를 통한 서울대 입학은 아무래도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 수능을 통해서 정시로 가려고 모두 열심히 이제 공부하게 되는 그런 분위기가 되는 거죠. 상대평가보다 이제 절대평가가 강화되는 환경에서 당연히 개인의 성취도가 중요하니까 면학 분위기가 더 좋은 곳으로 몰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그 수학과 과학에 대한 중요도도 굉장히 높아질 것이고 이에 따른 학습 부담도 더 늘 거라는 얘기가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이번 그 설명회를 사실 직접 참관하면서 느낀 부분이 있는데요. 해당 설명회는 그 타이틀 자체가 특목자사고 입시 전략 설명회다 보니까 그 중3을 대상으로 해당 학교의 입학 방법을 설명한다거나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된다 이런 얘기가 많았어요. 특히 일반고에 진학해서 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아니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방법 같은 내용들은 이제 포함되어 있지는 않았는데요. 어쩔 수 없이 최상위 그룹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의대나 스카이 입학을 중심으로 한 전략, 그 앞단의 특목자사고 선택이 중요함을 어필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이렇게 느꼈을 때 이전에 이제 설명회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숫자가 참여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수백 명이 이제 현장에 와 있었는데 주말 오후 2시간을 꽉 채워서 이제 설명회를 진행을 했는데요. 부모님들도 당연히 많았고 특히 몇 년 전에 제가 해당 설명회를 갔을 때보다 아빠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아이들도 이제 같이 참여하는 경우가 이전보다 훨씬 늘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들 정말 열심히 듣는 그런 분위기에 저도 뭐 열심히 들어보면서 초등에서는 어떤 걸 해야 되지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요. 굉장한 많은 노력을 지금 기울이고 있고 또 복잡한 이런 교육제도와 현실 때문에 답답해하는 그런 느낌도 받았습니다. 해당 설명회에서 중3을 위한 설명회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중간에 뭐 중학교 학부모 아니면 초등학부모에서 손을 들어보게 했는데요. 중1, 2 부모님들과 아이들도 많았고 그리고 초등 6학년 부모님들도 상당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모님들을 보면서 지금 개편되는 어떤 시안들에 대해서 관심들이 굉장히 높구나. 그리고 그 아래쪽들도 지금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 많이 인식을 시작했구나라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그 해당 설명에 나온 이야기가 사실 모두 정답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현재 입시와 개편되는 입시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에 저는 도움이 되었는데요. 초등에 사실 설명회를 너무 많이 찾아다닐 필요는 없지만 초 6학년에 뭐 한두 번 정도, 그리고 중학교, 그 다음에 고등학교 진학 설명회나 입시 설명회를 일정 부분 좀 다녀보시면 나름의 방향과 설정을 하시기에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최근 뉴스 기사들을 보면 2025, 2025학년도부터 그 의대 입학 정원을 늘린다는 정부 발표로 인해서 의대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급증했죠. 초등부터 의대 입시반이 뭐 아니면 의대 준비반이 나왔을 정도니까요. 그리고 서울대 입학생 중 상당수가 반수나 재수를 통해서 자신의 과를 버리고 의대로 진학하려는 아이들이 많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 자신의 적성과 관심보다는 직업의 안정성과 또는 부를 위해 진로를 선택하고 있는 것이죠. 그 최근 EBS의 다큐 다시 학교 잠자는 교실편에서 고등학교 수업 시간 수업을 제대로 듣는 학생이 고작 20%라는 내용을 보고 사실 깜짝 놀랐는데요. 대입에서 이미 실패라고 생각되는 아이들이 학교에서 수업 의지가 없다는 것, 그리고 학교의 역할이 그저 입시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닌데 너무 결과만을 이제 중시하는 우리의 교육 환경에서 이렇게 바뀌어버린 것 같아서 상당히 슬펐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바람직한 교육 환경을 만들어가야 할지 참으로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그 대한민국에서 사는 한 우리 교육의 교육 환경 또는 제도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개편 시안의 취지와 배경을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 미래인재 양성에 기여하고 학생, 학부모, 고교, 대학이 모두 예측 가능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설계한다는 것과 수능의 공정성, 그리고 미래 사회에 맞지 않는 고교 내신 평가들이 추진 배경으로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 추진 배경은 굉장히 바람직해 보이는데 제도의 적용에 있어서 현재보다 더 공정한 상황이 될지, 또 많은 아이들이 정말 자신의 진로 적성에 맞는 교육을 받는 즐거운 장이 될지는 살짝 의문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 2028 대입제도 개편 시안과 함께 설명회 다녀와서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요. 입시는 참 복잡하고도 수많은 관계가 얽혀있는 어려운 이슈입니다. 초등부모로서는 사실 아직 확 와닿지는 않을 수 있는데요. 그래도 조금씩 들어두신다는 생각으로 이런 관련된 새로운 중요한 이슈가 나올 때마다 트래킹해 둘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입시와 관련하여 우리를 그 잘못된 정보에 좀 덜 현혹당하게 할 수 있고 또 불필요한 컨설팅도 줄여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릴 때 해나가야 할 바른 것들, 단순히 입시의 성공을 위해 지식을 먼저 쌓는 의미가 아닌 진짜 인재가 되어 사회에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울 수 있기 때문이죠. 앞으로도 입시 관련해서 전문가 인터뷰나 설명의 내용들을 좀 더 함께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